자, 안녕하십니까. 에스푸아TV 카나입니다. 자, 오늘은 느낌이 오셨겠죠? 구독자 이벤트 결과 발표 날입니다. 자, 이 영상은 편집 없이 통파일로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빠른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 구독자 이벤트를 실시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셨어요. 그리고 많은 이 영상에 참여와 댓글을 해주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정말 응원해주신 덕분에 제가 굉장히 좋은 날을 보낼 수 있었어요. 자, 이렇게 말이 많았고, 자, 이제 한번 진행해 볼까요? 풀튜브로 진행하는데 이 주소오기, 지금 <laughs> 주소오기래. 자, 이 영상에 댓글을 적어온 걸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소를 복사하고 추첨 시작. 이벤트 주소 붙여넣기. 그 다음에 불러오기를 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자, 많이 601명이 보셨어요. 그리고 like가 103. 그 다음에 댓글이 65입니다. 그러니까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댓글이 누락되신 분들이 많은 건지 아니면 좋아요만 눌러주신 건지 잘 좀 애매하고 안타깝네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으면 그렇게 적지 않으셨을 텐데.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댓글에 이메일이 안 적혀 있으면 재추첨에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25일 이후에 적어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은 재추첨에 들어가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댓글 불러오기를 한번 해볼까요? 65개 댓글 불러와라! 아이고, 자, 이렇게 많이 칭찬. 저가 다 내용을 다 읽어봤어요. 다 제가 하트를 눌려드렸죠. 다 눌러드렸는데 정말 응원해주시는 말씀이 어쩜 그렇게 다 천사예요? 저 감동했잖아요, 정말. 제가 다 하트 누르면서 다 봤어요. 혹시 이렇게 추첨해서 누를 거고요. 자, 혹시 뭐 이것이 당첨이 안 되더라도 제가 또 진행을 할 테니까요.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제가 또 응원해 주시면 또 그거에 맞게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커피라고 적었어요. 잘 안 보이시죠? 안 보이는 건가? 커피라고 보이시죠? 커피 5명을 1등을 제가 등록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컴퓨터는 그냥 예시라서 제외하고요. 커피 1, 하나, 둘, 셋, 넷, 5개 이렇게 보이시죠? 커피 적힌 거. 자, 커피 1번부터 추첨을 하겠습니다. 자, 추첨 픽 첫 번째 분 어느 분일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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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커박스 짠! 아, 혼자수님. 자, 댓글 달아주셨어요. 100명 축하해요. 메일 적어주셨네요. 정말 100명 축하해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혼자수님, 발음이 안 되네요. 혼자수님은 1월 19일 날 등록하셔서 이제 뭐 해당이 되시고 좋아요, 구독 다 확인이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분 원해 갑니다. 바로 추천, 추천, 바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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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2월님. 자, 2월님 1월 20일 날 써주셨고요. 와인에 관심이 있어서 영상을 많이 보게 되었는데 와인에 관련해서 자세히 알게 되었고 도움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구독자 수가 많지 않지만 앞으로 더 힘내서 구독자 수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힘내세요. 응원하겠습니다. 자, 메일 적어주셨고 구독, 좋아요 확인 다 되었습니다. 아, 정말 이 와인이라는 게 너무 많은 이렇게 자극적인 콘텐츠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 뭐 구독자를 보고 제가 하진 않았어요. 제가 정말 좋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이 이월님도 그 와인을 사랑하는 마음 보시고 저를 오신 것 같은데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더 열심히 해서 와인을 조금 더 재밌게 표현해 볼게요. 자, 감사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세 번째 pick go! 누굴까요? 자, 100명 축하드립니다. 아우, 저 영상 제대로 보셨네요. 자, 나만의 게임방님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1월 15일 딱 되셨고요. 구독, 좋아요 확인됩니다. 그리고 이메일도 잘 적어주셨네요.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응원 메시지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분. 짠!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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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유, 최정희님 축하드립니다. 자, 1월 13일 날 적어주셨고요. 이메일 축축축! 아, 정말 축하 감사드립니다. 자, 정말 응원도 해주시고 정말 저를 이 이벤트 하는 동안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 분이네요. 자, 마지막 분! 아, 이게 안 되더라도 제가 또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림에 제가 꼭 보답하는 BJ가 될 테니까요. 많이 꼭 응원해주시고 지켜봐 주세요. 마지막 분 갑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마지막 분은 제발 이종범님. 야구선수 아니시죠? <laughs> 장난이고요. 자, 1월 15일 날 적어주셨고 100명 달성 축하드립니다. 1000명까지 화이팅! 자, 1000명 가야죠. 제가 이벤트 무조건 하지 않겠습니까? 1000명 가면? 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와인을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이메일 잘 적어주셨고 구독, 좋아요 잘 확인되었습니다. 자, 이 다섯 분, 이종범님, 최정희님, 나만의 게임방님, 그 다음에 이월님, 혼자수님 정말 축하드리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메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답장을 꼭 해주셔야 제가 보내드립니다. 이 선물을, 커피와 이 교환권을. 만약에 이거 확인이 안 됐는데 제가 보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섯 분은 꼭 메일을 받으시면 꼭 답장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안 되시는 분들은 안타깝지만 조금 더 저를 응원해 주시고 좀 더 좋아지면 제가 열심히 돈을 벌고 제가 열심히 와인을 해서 와인 유튜버를 해서 좀 더 사랑받는 BJ가 돼서 더 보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겠습니다. 정말 응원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정말 당첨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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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려요. 오늘 여기까지! 뿅!